네, frontend Flutter 활용 web and app 양성 과정 저희의 주차는 이십오 주차에 이제 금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자, 이십오 주차 일월 십이일 금요일. 음, 이제 다음 주 한 주가 우리를 마지막 세트로 남겨놓고 있고요. 여러분들 총 네, 백십구 일의 대장정이 다음 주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백십구 일. 오, 적지 않은 날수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이 frontend라는 데 담금질을 하신 건데, 어, frontend가 뭐다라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좀 밝혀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뭐 백엔드 아닌 게 frontend죠. <laughs> 거꾸로 얘기하면 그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큰 웹의 두 양대 분야에서 앞단 분야라는 게 얼마나, 어, 뭐 다 중요하지만, 예, 중요하지만 또 우리가 다루는 분야가 어떤, 어떤 특성이 있는지, 뭐 그리고 어떤 부분을 저희가, 예, 기술적으로 다뤄주는 건지, 뭐 거기에 대한 정의가 이제 좀 더 명확해졌을 것이 같고요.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뭐 구성하고 만드신 거는, 어, 그걸 가지고 저 자신감을 좀 가지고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하나의 기폭제나 원동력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뭐 가장 좋은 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희가 이제 이번 주는 뭐 작품 발표도 했고요. 어, 이번 주에 이제 나머지 저희가 이제 포인트 러닝 프로젝트는 뭐 지금 프로젝트가 끝에 발표를 했으면 이제 마지막까지 가는 그런 순서인데, 여러분들을 조금 땡긴 거는 구직 활동에 도움을 더 드리기 위해서, 예, 발표를 좀 땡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뭔가 정리하는 또 수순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뒤에 여러분들 리뷰도 좀 더 보면서 여러분들이 또 준비할 게 뭐가 있는지 조금 더 점검해 볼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뭐 말씀을 어제 드렸지만, 음, 인트로 사이트, 네, 인트로 사이트도 있으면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제 가능하시면 또 인트로 사이트도 자기 이력서에 해당되는 이력서 사이트도 하나 갖고 계시는 게 좋겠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요즘 많이 만들어지니까 그렇게 무료 지원하는 그런 사이트들에서 생성을 하셔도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무료로 그냥 쉽게 쭉쭉 만들어지는 사이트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냥 무료. 호스팅도 그냥 해주고 무료 그 계정에서 그냥 사이트 그냥 생성해서 만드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이렇게, 근데 뭐 개인정보 같은 걸 올리는 거니까 좀 그렇긴 하죠. 네. 그리고 우리가 또 frontend를 총괄해서 다루다 보니까 입맛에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들어가지고 구성하신 다음에 Git에다가 뭐 얼마든지 개인적인 거는 간단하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요, 어, 오늘 금요일은요, 이번 주에 뭐 여러 가지를 했지만, 오늘은 어, 제가 뭐 파일럿 마무리 안 된 좀 밑에 그 메인 패션 페이지 부분, 뭐 아직도 우리가 아직도 코드를 다루고 있느냐, 더 이상 할 게 없어서 코드를 안 하고 있다면 비정상입니다. 회사에서도요, 퇴사할 때까지 바빠요. 퇴사하는 날도 바빴어요. 어딘가 이제 옮기게 되거나 무슨 이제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막 뭘 하다가 옮겨요, 진짜. 예. 내가 계속 할 것처럼 계속 하다가 누군가 이어받아요. 회사 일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죠. 바쁘다, busy. <laughs> 너무 바빠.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비즈니스의 일환으로 코드 자체가 자산이고요. 뭐 요즘은 코드 그 형상 관리, 즉 소스가 날아가지 않도록 그 버전 관리, 형상 관리를 하기 때문에 옛날 같지 않지만 옛날에는 소스 지워버리고 나가는 아주 나쁜, 예, 케이스가 있었어요. 다 감옥 가죠. <laughs> 예, 감옥 가요. <laughs> 그 돈을 막 불태워버리거나 훔쳐간 거랑 똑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귀중한 자산을, 회사 자산을 만드는, 어, 구현하시는, 예, 주인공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도 계속, 어, 끝날 때까지 계속 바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파일럿, 그리고 저기 뭐지? 우리 디씨피제이도 제가 추가 모듈 조금 더 만들자고 한 거 있거든요. 네, 그것도 있고요. 제가 같은 건 요 시간 안에 나머지 부분에 조금 더 그 손댈 부분은 좀 손대보겠습니다. 스토리가 이어져 있으니까 연속극 보다 보면 끝까지 보고 중간에 좀 빠뜨리고 못 본 부분이 있어도 그 회차 다음 회차 보면 이해가 되거든요. 내, 내가 쭉 보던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흘러가던 흐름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어서 뭐 여기에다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는 거죠. 네, 그러면서 조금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 명확하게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파일럿 할게요, 오늘은요. 그리고 그 요거는 <clears throat> 플러터는 그 다음 다섯 번째가 그 장바구니 기능 이제 일부 들어간 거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게 하다가 끊길 것 같아가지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시작을 할게요. 그거를. 월요일 날 할 수 있나? 잠깐만. 월요일 날 할 수 있긴 있겠다. 네, 그래서 어쨌든 뭐 다음 주 간이면 끝나니까. 네, 그리고 플러터라는 경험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새로운 언어가 오더라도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 볼 것인가에 대한 좋은 하나의 케이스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새로운 언어들은 항상 등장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React, React 하고 있는데 이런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요. 네. 이게 십 년 전에 그랬냐? 아니에요.
다른 기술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뭐 이십 년 전에 완전 다른 세계에 있었어요. 저는 그때는 완전 판 자체가 달랐어요. Frontend란 말도 없었어요. 어떤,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는 그냥 웹 마스터가 다 했어요. <laughs> 자바스크립트는 그냥 하나의 간단한 그냥 스크립트 언어로서의 그냥, 그냥 취미생활처럼 하는 그런 코드였어요. 근데 지금은 자바스크립트가 어마무시하고 거대한 회사가 돼버렸잖아요, 완전히요. 네. 뭐 종합 회사가 돼버렸어요. 그 정도로 규모가 커졌다고 자바스크립트가요. 네, 뭐 여튼 기술의 흐름의 방향이라는 거는 유행을 탄다는 거는 그만큼 그 기술이 예, 각광을 받고 있다는 거고요. 사람들이 다루기가 좋고 흡수가 잘 된다는 얘기고 쓰기 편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복잡하거나 어떤 그 규격이나 혁 그런 거를 많이 따지는 것들은 결국 도태해야 되더라고요. 예, 그런 것들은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오래 간다 그러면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뭐가 새로 나왔다. 막 주변에서 막 아무리 박수를 쳐줘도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그 우리나라 토종 오에스까지 만들고, 그죠? Operating system도 우리나라도 만들었지만 지금 우리나라 거 누가 써요? 네. 아무리 잘 만들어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제반적인 것들이 굉장히 갖춰져야 되고 개발자들이 개발을 그걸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개발자 중심의 회사로 굉장히 유명한데 왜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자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자기네들 시스템, 언어 그런 프레임워크들을 가지고 개발을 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어야지 자기네 회사가 소프트웨어 회사로서의 명맥이 계속 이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정책은 굉장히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어쨌든 뭐 그 회사를 칭송하는 건 아니지만 좋은 정책은 좋은 정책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Flutter 이제 다음 주에 나머지 부분을 우리가 마지막 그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는 부분까지는 올려놓고 다음 주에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파일럿 피제이, 뭐 디씨피제이도 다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제가 뭐 애니메이션 중간에 이제 하려고 했던 거, 네, 뭐 쓰리디 애니메이션 같은 거 조금 그런 안 한 부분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컨트롤도 제가 아직 못했거든요. 비디오 컨트롤도 다음 주 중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좀 frontend에서 다룰 수 있는 강, 어, 가능성이나 확률이 높은 것들은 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 텀을 뭐 더 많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프레임워크를 달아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React에 관련 프레임워크들은 여러, 여럿이 있거든요. 네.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뭔가 기반이 갖춰진 상태에서는 여러분들이 스-, 어, 스스로 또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과정에서 그거를 공식적으로 다루진 않았지만 그게 아쉬울 수도 있지만 여기서 다 북치고 장구치고 다 끝낼 수는 없겠죠. 네. 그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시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는 발판 만드는 거라고 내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네. 하나의 뭐 이게 있으면 이걸 가지고 뭔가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본금이야, 자본금. 자본금 없이 어떻게 장사를 합니까? 라는 얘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코드의 자본금을 지금 여기서 얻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건수가 되죠. 여러분이 따져보고 코드의 로-, 논리를 맞춰서 결과를 나타내게 하는 요런 작업들을 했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언어냐 어떤 뭐 프로그램이냐 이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의 어떤 수순을 밟은 코딩이라는 작업을 해봤다는 거. 네. 그래서 그게 어떤 결과를 나타내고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에 대한 느낌. 네. 본인의 필, 필 충만. 네. 필을 여러분들이 가지, 가져간다는 게 중요하죠. 네, 그래서요, 오늘은 요렇게 여기 파일럿을 먼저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모의 면접, 요거는 제가 어제 오후에 하려고 했는데 오후에 하지 말고 그냥 오전에 제가 저거를 같이 하려고 그러다가 이거는 제가 Flutter를 치웠어요. 네. Flutter는 다음 주에 붙여서 그냥 쭉 해버린다고요. 그래서 모의 면접 대비 키포인트 이야기, 물론 키포인트 이해한다는 거는 그냥 이제 다뤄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주제가 뭐 베스트를 따지면은 뭐 많이 나오는 질문 백, 이백 이런 거 뭐 여러분들 검색하시면요. 요즘은 그 데이터가 넘쳐납니다. 제가 안 해도 여러분들 잘 보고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다뤄서 그 느낌을 말하는 건 조금 다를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나한테서 해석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제가 해석되는 게 뭔지 뭐 한번 들어보시면 네, 뭐 자기의 의견도 있을 수 있고 중요한 건 그거예요. 자기 느낌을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떤 기술적 내용도 그래요. 공식적으로 표현되는 게 있고요. 자기가 필 받아서 그 느낌을 가지고 말하는 게 있는데 회사에서 바라는 건 자기 느낌을 가지고 말하는 거를 원해요. 그 사람이 공, 무슨 이렇게 사전처럼 외워서 뭔가 답변하기를 바라지 않아요, 사실은. 네. 그래서 공식적인 표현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지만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한 어떤 표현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기술적인 내용, 키포, 이 기술 면접 키포인트예요. 기술 면접. 제가 지금 오늘 한다는 거죠.
그걸 이따가 좀, 좀 얘기하고요. 음. 뭐 기본적인 내용들도 있고 아주 뭐 기초적인 내용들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런 내용들을 좀 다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오후에 이제 대비 준비 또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일정은 이렇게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 일정 체크 좀 하고 열 시부터 우리 파일럿 보충하고 어, 면접 대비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일정 체크는 여기까지.